시청자를 두고 쉬셨다니 푹 쉬셨겠어요. 아니 어쩐지 오늘 몸이 피곤한 게 휴방에서 그런가 봐. 음, 맞지. 제가 또 어찌 뭐 마음 편하게 쉬겠습니까? 사실 뭐 잠도 잘 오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더니 좋긴 하더라고. 근데 에
도와드리러 갑니다.
이제 영원히 함께 하는 건가? 무슨 소리 하시는 거죠? 자, 너는 스펠을 쓸 것이야. 예측했지. 아,
엄마.
아, 살려줘.
내가 뭐 빙다리 릭으로 보이나? 야, 내가 요즘에 릭을 뭐 얼마나 하는 줄 알아? 내가 하루에 한 판 하고 있어. 릭 고수를 향한 나의 시작.
와!
플로리안 걱정하지 마!
아? 아?
아이고, 근딜 케니스 부탁합니다. 알겠습니다. 제가 또 요즘 근딜 케니스 물이 좀 오르긴 했어요.
그지 같은 짓이야 저거. 언제 세 개 다 붙여놨대?
많아.
나이스. 어, 여기 잘 겹쳤는데? 어, 너무 좋고? 스펠 쓰겠지? 오, 여기, 어, 코, 코스믹 터널 둘!
가슴.
나이스!
아니, 너를 위한 일 인궁이었는데, 그거를. 아이고, 야메떼팀 멤버 다 구하셨나요?
네.
예, 저희 야메떼팀, 아, 저희 헝그리 야미팀, 또 이 약간 많은 분들이 또 이 도와주셔가지고, 예, 무사히 또 다섯 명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. 요즘 추천하는 원딜이 있습니까?
파수꾼, 파수꾼!
파수꾼 좋대요.
파수꾼 하세요, 파수꾼!
엘프리데 좋대요. 근데 하양 먹어도 좋긴 함? 이거 솔직히 뭐 해본 사람은 알 거야.
아, 한 번 하지 않았어요?
아, 했어요? 그제?
네, 했어요.
깨로리.
아, 이거 뭐, 뭐, 뭐고 이게?
했다가 성능 너무 좋다고.
윌라드 좋긴 하지. 윌라드 맞아. 윌라드 나쁘지 않아요. 아이고, 또 뭐 짓는 야옹이님이 또 이거 생방 첫 기념 후원 오천 원. 하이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당당하게 들어와, 당당하게.
야미!
아이고, 내 뒤에 없었구나.
뭐야.
아이고, 내 뒤에 없었구만. 뒤에 있는 줄 알았는데.
약간 릭에게 도움이 필요해 보인달까?
그렇게, 어?
이게 너무 딱딱해요.
누구?
하고. 그러면은
아니 그 릭, 릭에게 도넛이 도넛이 필요해 보인달까?
가는 중.
좀 깔았음.
치고 미친 새끼.
어?
아이씨.
아!
아,
나 앞에 궁 야무지게 넣긴 했어.
도와주세요.
트루퍼가 정신이 나간 것 같아요.
어, 엘리컷, 엘리컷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, 나쁘지 않아.
나이스, 나이스.
어, 게이트.
오케이, 침착해. 트루퍼 피 몇이지?
어, 피 조금 있던데.
트루퍼 반피.
어, 오케이, 오케이. 괜찮아, 괜찮아.
전력 폭격.
어!
다다다다다다다 가는 중.
아, 나무가 나, 아!
아니 팀이 막고 있는데 리액션 할 텐입니까? 아이 아이 그 <clears throat> 아이 죄송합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어.
뭔지 모르겠는데 맞았어.
여기 이, 이만 천.
슬로우 할게요. 아, 죽겠다.
아, 왜 이렇게 빨라?
나이스!
빨리 살려주고.
아!
엘리 이쪽으로 갔는데.
이거 이거 나 이제 릭 하면 안 될지도? 릭 하면은 이제 뭐 밸런스 붕괴일지도? 그건 아닌가?
오, 좋았다.
어, 쏘리. 빠르게 사과했는데 왜 물음표 그렇게 치십니까? 사과 빨리 했잖아요. 바로 또 뭐 뭐라고 할까봐 알아서 그냥 뭐 자진 사과했잖아요.
이거 안 되겠다.
여기 코스믹 둘. 오케이, 별통 좋고.
봤음?
아이고 엘리 진짜 실패입니다. 저거 저거 죽이면 진짜 야미.
아이씨, 안 해. 안 해?
아니 왜 왜 왜 왜 왜 왜?
해야지, 해야지, 해야지.
아니 공식인가요? 아니요, 일, 일반입니다.
아유, 공식을 누가 이렇게 빡세게 해.
릴반입니다, 릴반.
일반이나 빡세게 해야지.
어?
일반을 더 빡세게 한다.
으!
공식을 더 빡세게 한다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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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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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중.
아 너무 아파요 이거. 아 너무 아파요.
어, 핵, 핵, 핵.
진짜 귀 아프다.
아니 다모야 너 뭐해? 뭐 다른 사람 때리란가?
어, 예.
어, 예.
오케이, 자 가자. 까마귀 궁에다가 유니버스 깔면 어떡합니까?
아니야, 근데 유니버스 때문에 살았어요.
맞아요!
유니버스 완전 좋았어요. 진짜, 진짜.
아니 파티원 한 명은 아 유니버스 좋았어요, 한
폰딜, 폰딜.
아, 진짜 유니버스 때문에 살았음,
명은
어!
진짜로.
유니버스 때문에 내 공 날라감 막 이러고 있는데 난 뭐
유니버스
좋았습니다.
아, 재밌었다.
아유, 그래도 뭐 야무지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이 드는 저요.
제가 누구 줘야 돼요?